동끙아, 동끙아, 밤바다 따뜻해? 응? 밤바다 따뜻해? 발라당? 발라당? 야, 니, 니, 야, 고추 안 집어넣어? 이놈의 새끼, 이놈의 자식, 이놈의 새끼. 이 동끙이가 이걸, 어, 저기, 어, 동끙이 이게 집인데 하도 이거 물어 뜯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. 실밥이 새 건데. 그리고 이거는 가구인데 이만큼 파먹었어. 이만큼. 완전히 이게 보세요. 완전히 파였죠. 여기도 이렇게 다 갉아먹은 거예요. 이거 다. 다 갉아먹었어요. 여기도 그렇고. 완전 이거는 다 조사 버렸어요. 그 동끙이가. 여기는 이제 문짝 옆인데, 어, 문짝하고 문짝 틀 이런 거 벽지 다 뜯어먹었어요. 동끙이가. 아, 밑에다 이거 쿠션 그거 이거 조립하는 거 깔아놨는데 이거 다 동끙이가 물어 뜯어먹은 거예요. 여기는 아예 없어요. 뜯어서 그 배수로 들어갔는지 찾아봐도 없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여기도 이거 다 뜯어먹은 거예요. 여기도 다 뜯어먹었어요. 여기도 다 이거 다 물어 뜯어, 뜯어먹은 거예요. 다 물어 뜯고 물어버리고 먹기도 하고 아주 여기도 다 물어 뜯었어요. 참. 동끙, 그렇게 다, 어, 물어 뜯고 먹으면 어떻게 해? 어? 그럼 되겠어? 어? 그럼 되겠어? 멀쩡한 가구를 저 새 건데, 어? 다 물어 뜯으면 어쩌, 어쩌자는 거야? 어? 동끙이 혼나야 돼. 혼나야 돼. 아주 집안 살리면 아주 그냥, 어? 다 망가뜨려. 어? 이 개구쟁이야. 개구쟁이야.